자, 안녕하세요. 오늘, 오늘은, 어, 편의점 도시락을 가져왔고요. 어, 이 도시락은 그, 홍석천님의 얼굴을 걸고 하는 그, 뭐야, 치킨 도시락. 어, 지에스에서 판매하고 있는 도시락이고요. 어, 도시락이고요. 굉장히 많이 본 도시락이죠. 스테디셀러. 어. 이 도시락이 나온 지 꽤 오래됐는데, 항상, 항상 판매하더라고요. 네. 꽤, 어, 그냥 말 그대로 스테디셀러. 그렇게 보면 돼요. 자, 요렇게 생겼고, 구성은, 자, 구성은, 여기가 볶음김치, 여기가 약간 치킨, 여기는 그 뭐랄까, 약간, 음, 간장 같은 거에 볶아놓은 듯한 양파랑 닭이랑, 어, 소세지, 콘, 콘마요. 음, 이런, 어, 심플한 구성인데, 어, 쓸데없는 군더더기 없어서 오히려 좋은 느낌. 음. 볶음김치는 맛이 없을 수가 없고, 웬만하면, 웬만하면 다 맛있죠, 볶음김치. 그리고 여기는 main, main dish 치킨. 여기는 치킨을 볶아놓은, 볶아놓은 거. 그러니까, 요거는 본연 치킨의 맛, 요거는 약간 간장 같은 거 들어간 맛? 으로 예상을 해요. 처음 먹어보기 때문에. 어. 소세지, 그리고 옥수수와 콘. 응. 옥수수와 콘이래. 옥수수와 콘인데. 어. 맛살이랑 마요네즈랑 버무려 놓은 듯한 후추 좀 들어있는 것 같고. 음. 딱 봐도 맛있을 것 같아요. 먹읍시다. 음. 먹어, 먹어. 밥부터 먹다니. 음. 어, 볶음김치야. 음. 이 볶음김치가 신맛은 많이 안 나네요. 신맛은 많이 안 나. 단맛이 좀 더 강해. 음. 그 다음에 이거 먹을까? 콘이랑 맛살 버무려 놓은 거. 음. 후추향이 좀 나면서 약간 독특한 게 이 후추, 후추. 후추 때문에 마요네즈 맛이 약간 덮이네. 음. 맛살도 향이 없는 식재료가 아니기 때문에. 음. 다 먹었어요. 음. 요거 먹자. 아, 요거부터 먹자. 무슨 흰색 소스 같은 게 올라가 있는 치킨. 무슨 소스지?
약간 마요네즈과 좋게 표현하면 크림소스, 마요네즈과 그런 어, 고소한 소스냐. 음. 음, 이거 괜찮네. 맛있네. 음. 요 볶음김치가 좀 더 있었으면 아쉬움이 드네. 음. 그리고 약간 좀 더 짜고 약간 신맛이 좀 더 났으면. 음. 요거 먹어볼래? 음, 제, 이, 이 친구는 처음 열었을 때 그 숯불향 같은 게 살짝 났었는데 그 정체가 요거였구만. 그의 정체가 요거였어. 양파 볶은 거. 여기 거는 다른 걸 먹고 먹고 그런지, 음, 숯불향이 강해서 그런지 그렇게 큰 특색이 느껴지지가 않아. 숯불향 같은 게 강하게 난다. 이거 뭐지? 피망인가? 숯불향 같은 게 매, 가장 강하게 난다. 가장, 가장 강하다. 닭고기 맛이 묻힐 정도예요. 음. 음. 닭고기는 그저 씹히는 식감을 주는 것 뿐이고, 숯불향이 그냥 간이라던가 그런 거 다 빼고, 음, 맛을 압도하는 게 아닌가. 음. 저는 약간 간장 소스 막 그런, 음, 느낌의, 음, 그런 걸 생각했는데 아니었어.
이제 남은 거는 비엔나 소세지 하나네, 하나. 음. 하나짜리를 이렇게 반반 해놨어. 비엔나 소세지 하나랑 양념 같은 게 묻혀져 있네. 양념, 양념 묻혀서. 요거 역시 달다. 음. 여기 가운데 있는 요 치킨은 안 달았어요. 음. 숯불 향은 않고 숯불 향신료 같은 걸 넣은 거겠지. 음. 그리고 이 햄은, 음, 햄은 기본적으로 다 익혀져서 나온 거지만 약간 그 후라이팬이라던가 어딘가에 좀 튀긴 듯한 식감이 좀 났으면 좋겠어. 그냥 그저 그냥 소세지 잘라가지고 그냥 소스에 묻힌 게 아닌가 그 느낌인데, 좀 더 약간 불맛, 음. 뭐 후라이팬에 약간 좀 태웠거나, 음. 좀 그랬으면 좀 더 좋았을 것을. 음. 그래도 알잖아. 음. 햄은 언제나 맛있다. 음. 물론 햄 중에서 또 개 중에 좀 안 좋은 햄이 있어요. 일 킬로그램에 막 삼천 원, 사천 원 하는 전분 같은 거, 그거 많이 들어간 이상한 햄들도 있긴 한데 닭고기 엄청 많이 섞이고, 이 소세지는 그런 햄은 아니죠. 그럴 경우에 웬만하면 평탄해준다. 음. 밥 조금 떼가지고 볶음김치 있던데 밥에다 국물 살짝 묻혀가지고 마지막 main, main dish 이렇게 여기 이렇게 네 개가 들어있었는데 요만한 게, 음, 이거 세 개만 남았네요. 밥하고 나머지는 다 먹었어. 음. 그러니까 약간 느낌이 편식을 할래야 할 수가 없게 만들어진 식단 느낌? 물론 이거 마요네즈 버무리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 있고 그러겠지만, 음. 제 기준에선, 음, 남는 반찬이 없었다. 요 치킨이 확실히 메인이네. 소세지, 그 콘마요, 볶음김치 이런 건 다 써보고, 수프는 내기 전에 숯불 향신료 같은 게 너무 강했어. 요거 그냥 단순한 치킨 너겟 같은 거. 음. 이게 메인이다. 음.
미리 전반적인 평가를 내리자면, 음, 왜 <clears throat> 저게 나온 지 몇 년이 지난 지금도 음, 많이 팔리는지 알겠다. 음. 전반적으로 함정이 별로 없어요. 음. 함정이 없어. 무난한 조합에 음, 여기 있던 네 조각짜리 치킨 먹는 맛으로 먹는다. 음. 음, 더불어 약간 짜게 먹는 나한테는 음, 간이 약간 부족할 수 있다. 음. 그렇다고 이거 밥을 다 먹는데 간이 부족하다는 건 아니야. 간이 부족하다는 건 아닌데 약간 뭐랄까, 음. 요거 달고 요거 달고 요거는 그냥 숯불맛 많이 나고 고기맛 별로 못 느끼겠고, 요거는 콩마요니까 뭐 밥 반찬은 아니잖아. 음. 요거랑 같이 먹어야 된다, 이 치킨이랑. 근데 이 치킨 자체가 마요소스에 버무려져 있어서 간이 그렇게 세진 않다. 그런 느낌. 괜찮았어. 만족스러웠어. 자, 이렇게 홍석천님의 gs 치킨 도시락 다 먹었네요. 음, 음 괜찮네요. 어. 음, 꽤 괜찮네. 요 치킨이 치킨이 베스트. 음. 여기 있는 치킨이 베스트. 음. 나머지는 그냥 적당히 서브 메뉴. 딱 그런 느낌. 자, 요렇게 음, 치킨 도시락 리뷰를 마무리할게요. 어. 좋아요, 구독 <laughs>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아, 좋았다.